네, 안녕하십니까. IAM ART LAB 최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요, 저번 IAM 온 더 블럭 전문가 인터뷰편 2편입니다. 오늘은요, 연극, 뮤지컬, 웹툰, 영화, 드라마, 장르의 구분 없이 대본을 쓰시는 우리 작가 김세한 작가님 모시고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김세한 작가님은 뭐 연극, 뮤지컬, 영화, 드라마, 뭐 웹툰 이렇게 뭐 모든 사실 대본을 집필하시고 또 관련된 상들을 대상급들로 다 받으셨는데 네, 연극, 영화, 뭐 뮤지컬, 드라마, 웹툰 이 대본들을 쓰시는 데 있어서 뭐 계기가 어떤 이 계기가 있다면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네네. 네. 저는 사실은 이제 전공 자체는, 대학교 전공 자체는 사실 전 연기 전공이었습니다. 연기 전공자였는데 제가 군대 가기 한 달 전부터 이제 그 폐 검사를 받으셨는데 자꾸 기침을 하셔서 그 폐렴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약을 드시고 나서 폐렴 검사를 다시 했는데 줄어들지가 않았다고. 그래서 검사를 제가 군대 가기 일주일 전에 이제 정밀 검사를 했어요. 근데 그때 받았던 판정이 폐암 판정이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폐암, 초기 정도인 것 같다. 그래서 수술하면은 괜찮아질 거다 해서 훈련소에 갔고, 훈련소에서 어머니가 수술을 하셨어요. 그리고 자대 배치를 받고, 처음에는 어머님이 전화 100일 휴가 전까지는 어머님이 아 괜찮아 초기야 초기야 그러시다가 100일 휴가 갔다 오고 나니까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사기 말이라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폐에 있던 이제 암이 림프선 그쪽으로 전이가 되시면서 이제 림프선 쪽은 이제 수술을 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그쪽은 이제 중요한 이제 순환계 쪽이어가지고. 그래서 어머님이 수술이 불가능한 상태다라는 걸 알고, 그때 이제 어머님이 내일 돌아가실 수도 있겠고, 뭐 내일 모레 아니면 1년 후 몇 년 얼마나 더 사실지를 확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 병원에서도 많이 살아야 6개월, 1년 살면 돌아가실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래가지고 아 그럼 뭘 해야 되지? 하는데 제가 연기 전공자다 보니까 군대 안에서 뭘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제 20살 때 잠깐 아주 한 1년 정도 이제 숭실대 문예창작과를 다녔었는데, 그때 그나마 뭐 동아리 선배님들이 너 글 좀 쓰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헉, 나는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글밖에 없구나 해서 그때 이제 휴가를 나갔을 때 이제 인터넷에 떠도는 이제 공개가 가능한 대본들 있잖아요. 시나리오나 연극 대본이나 뮤지컬 대본을 싹 다 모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 10만 원 정도 줘서 제본을 해가지고 군대에 이제 택배로 보내서 이제 그걸 읽었거든요. 아, 그리고 군대에 이제 휴가 나왔을 때 갔던 데가 밀양 연극촌이었었습니다. 이제 좀 기분 전환 겸 어머니도 아프고 하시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원전유서라는 뮤지컬, 아니 그 연극 대본을 사서 PMP에 그걸 담아와가지고 PMP에 반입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봤어요. 밤에 잘 때마다. 그러면서 그때 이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어머니한테 그 상이라도 받으면 이제 어머님 좀 기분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그럼 뭐 암이 줄어들진 않더라도 어머님이 뭐 내년에 돌아가시더라도 어머님이 기분 좋게 그래도 아들이 뭘 하나 이뤘다라는 거를 알고 좀 기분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서 작정하고 상을 받으려고 글을 썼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받았던 상이 벽산이 곡상이라고, 그거가 이제 상금이 1,000만 원 정도짜리였는데, 그리고 뭐 공연 제작비까지 나오는 거였는데 그거를 받으면서 이제 연극 쪽에 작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때 여행자극장이라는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그 프로젝트도 동시당선이 됐었거든요. 근데 그때 멘토분이 오세혁 작가님이셨어요. 그래서 그분과 친해지고 하면서 지금도 계속 연을 이어오면서 여러 가지 팀을 꾸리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뭐 사실 굉장한 스토리인 것 같은데 뭐 사실 저는 알고 있었지만 그러면 이제 우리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뭐 연극, 뮤지컬, 영화, 뭐 방송 이쪽에 어떤 꿈나무 분들, 이제 뭐 입시를 하신다든지 이제 막 이런 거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 하고자 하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 그러면 영화, 뭐 드라마, 그리고 연극, 뮤지컬, 뭐 웹툰 이 것들을 쓰실 때, 글을 쓰실 때 있어서 어떤 차별점들이 좀 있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실래요?
네네. 네. 네. 차별점이라기보다는요. 그러니까 결국엔 모든 장르는 기본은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스토리라는 거 안에 국한이 돼 있는 모든 장르는 결국에는 스토리텔링을 하는 방법, 어떻게 인물 관계도를 이어가는지 이런 거는 굉장히 동일하지만 그 이후에 이것들을 어떻게 풀어나가느냐. 예를 들면 영화 같은 경우에는 씬이 많고 장소가 계속 변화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그 장소를 변화해주고 하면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요. 뭐 연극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나와야 뭐 두세 장소? 장소가 굉장히 국한이 되고 한 씬이 굉장히 길어요. 보통 한 짧게 써도 한 두세 장 정도니까 영화가 한 씬이 뭐 반 페이지 정도라 그러면 길면 뭐 연극은 두세 페이지. 그리고 사실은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가사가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사로 얼마나 스토리를 잘 진행하느냐. 저 같은 경우에도 가사를 너무 반복하고 의미가 없는 가사들을 많이 써서 혼이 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가장 씬별 스토리가 짧은 게, 씬별 길이가 짧은 게 웹툰인 것 같아요. 웹툰은 정말 그냥 딱 눈에 보이는 그림 하나거든요. 예를 들면은 남자 둘이 서 있다. 그 남자 둘은 그리고 그거 하나예요. 그리고 그 다음 씬에 남자 얼굴이 줌인돼서 째려보는 눈빛이 보이고, 또 다음 씬에서 남자가 말을 건네는 게 보이고 하면서, 이거 영화로는 반 씬도 안 되는 부분이 웹툰으로 치면 벌써 세 씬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웹툰이 진짜 가장 그 씬별 내용이 가장 짧은 것 같아요. 예, 뭐 드라마가 영화와 연극의 중간 정도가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씬별 길이는. 네.
네, 그러면 일단은 오늘 I am on the block 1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2편에서는 이제 우리 김세한 작가님이 말씀하시는 글을 잘 쓰기 위해 해야 되는 어떤 훈련, 그리고 글을 잘 쓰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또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 공식 유튜브 영상 마지막 인사가 있어요.
네네. 네네. 알려주시면 네네.
아바라고. 왜 아바인 줄 아세요?
왜 아반가요?
<laughs> I am 아트랩 바이기 때문에 아바입니다.
아이엠아트랩이라서. 그렇게.
네, 그러면 같이 아바를 하면서 오늘 네, 뭐, 예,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떤 톤으로 아바를 하면 돼? 그냥 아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저희 I am on the block 김세한 작가님 편 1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